Hola, 아토입니다. 반갑습니다. 금일 새벽 삼성의 갤럭시 언패킹 행사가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노트 텐부터 이 갤럭시 워치 액티브 투, 그리고 갤럭시 탭 에스 식스, 마지막으로 새로운 개념의 랩탑인 갤럭시 북 S가 공개되었습니다. 그동안 혁신의 의미에서 아쉬움을 보여주었던 삼성이 오랜만에 혁신적인 모습으로 무장한 이 노트 텐을 공개한 현장, 삼성 언패킹 행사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육 점 삼 인치의 노트 텐과 육 점 팔 인치의 노트 텐 플러스 두 가지 모델로 출시가 됩니다. 카메라의 테두리와 디스플레이의 간섭을 최소화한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고요. 디스플레이 지문 인식이 적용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삼성이 내놓은 이 출시 컬러로는 가장 많은 컬러를 제공한 모델이 될 것 같습니다. 노트 텐의 경우 다섯 가지 컬러, 그 다음 노트 텐 플러스의 경우 네 가지 컬러로 출시가 됩니다. 이 삼성의 노트 시리즈의 핵심은 결국 펜일 겁니다. 그리고 특화된 생산성에 있겠죠. 그동안 시리즈마다 계속 발전해왔던 이 펜으로 작성한 텍스트의 인식률이 더 향상되었습니다. 그리고 호환되는 프로그램도 이 텍스트 파일과 피디에프 그리고 엠에스 워드로 확장되었습니다. 이 머신러닝을 통해서 이 손글씨의 텍스트 인식률을 더 끌어올렸다고 밝혔습니다. S펜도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이제 S펜은 내부에 육 축 모션 센서를 탑재했습니다. 단순하게 블루투스로 연결되고 뭐 버튼 입력만 받았던 것에서 이제는 펜을 움직이는 것으로 노트 텐을 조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현장에서 진행된 시연을 통해 카메라 모드를 변경하고 뭐 렌즈를 선택하고 또 전면, 후면 카메라의 스위칭도 가능했습니다. 또 유튜브 시청 시의 이 S펜을 통해 볼륨 조절 및 재생 컨트롤도 가능합니다. 이 삼성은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S펜의 개발자 키트도 공개한다고 밝혔습니다. 카메라 기능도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이제 사진뿐만 아니라 동영상에도 이 그레이딩 및 보케 효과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동영상 녹화 시 이제 포커스에 맞춰 줌인 사운드 기능도 지원합니다. 액션 카메라에 버금가는 슈퍼 스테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시연 화면에서는 노트 나인과 비교한 영상을 보여주었는데요. 손떨방 수준이 거의 액션 카메라 수준으로 바뀌었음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체 동영상 편집 툴도 제공합니다.
특히나 이번 노트 텐의 경우 사진보다도 동영상 기능에 좀 더 힘을 실어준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영상 제작과 공유에 대한 이 소비자의 니즈를 따라간 모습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는 에이알, 이 증강현실이 상당히 큰 비중을 차지하게 될 것 같습니다. 노트 텐의 경우 증강현실 기능이 강조되었는데요. 카메라와 드로잉 툴을 활용해 에이알을 적용한 모습을 시연해 주었습니다. 이런 에이알이 노트 텐에서 강화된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심도 카메라가 적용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노트 텐에 적용된 심도 카메라를 통해 사물을 쓰리디 스캐닝도 할 수가 있습니다. 스캐닝된 사물은 이 쓰리디 오브젝트로 캡처가 되고요. 이 오브젝트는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body tracking을 통해서 카메라에 잡힌 인물의 움직임을 이 스캐닝된 오브젝트가 함께 모션을 따라하는 모습은 뭐 굉장히 신선했습니다. 이런 에이알 기능을 통해 다양한 창작물이 나올 것 같고, 그런 창작물이 많은 관심을 받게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스마트폰의 게임 성능은 점점 더 향상되어 가고 있습니다. 노트 텐은 게이밍 성능 향상에도 집중을 했고요. 그리고 멀티 게임을 위해 이제 삼성 게임 런처에 디스코드를 내장했습니다. 이전 세대 대비 CPU 성능은 삼십삼 퍼센트가 향상되었고요. 지피유 성능은 사십이 퍼센트가 향상되었습니다. 배터리 충전에 있어서도 성능이 향상되었습니다. 이제 사십오 와트 충전을 지원합니다. 삼십 분이면 스마트폰을 완충할 수가 있습니다. 이 보안에 있어서는 삼성 녹스를 계속 강조를 했습니다. 뭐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다양한 의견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녹스 부분은 네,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삼성 덱스에 있어서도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사실 삼성은 이 삼성 덱스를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다고 밝히고 있지만 모르겠습니다. 제 주변을 봐도 삼성 덱스를 활용하는 분은 잘 없더라고요. 이제 삼성 덱스는 유에스비 케이블 연결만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삼성이 마이크로소프트와 협업을 해서 윈도우에서 노트 텐을 제어하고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뭐 현장에서는 피씨와 연결된 노트 텐의 메시지를 피씨에서 작업을 통해서 답장을 보내고 뭐 또는 미러링을 통해 스마트폰 화면을 그대로 띄워서 사용할 수 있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이 기능이 이전에 삼성에서 제공하는 전용 프로그램으로 사용할 수 있던 기능 중 하나라서 신선함은 조금 덜했던 것 같습니다. 이 삼성 갤럭시 와치 액티브 투, 이 웨어러블 시장에서 삼성은 꾸준히 갤럭시 워치를 업데이트 해왔습니다. 이번에는 사십사 밀리미터 모델과 사십 밀리미터 모델이 출시가 됩니다.
이전 세대 대비 센서가 더 강화가 되었고요. 특히 피트니스 쪽에 좀 더 중점을 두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언패킹 행사에서 이 언더아머와의 콜라보 에디션도 공개가 되었고요. 기본적인 기능은 뭐 이전에 갤럭시 워치와 크게 다른 부분이 없었고요. 이제 노트 텐의 wireless PowerShare를 통해서 워치도 함께 충전할 수 있는 것을 어필했습니다. 갤럭시 워치 액티브 투는 총 세 가지 모델 라인으로 출시가 되고요. 알루미늄 모델은 이 블루투스 모델만 출시가 되고 이백칠십구 달러, 이 스테인리스 스틸 모델은 블루투스와 엘티이 모델로 출시가 되고 각각 삼백칠십구 달러와 사백이십구 달러, 그리고 언더아머 에디션의 경우 블루투스 모델만 출시가 되고요. 삼백구 달러로 출시가 됩니다. 출시일은 구월 십삼일입니다. 이 갤럭시 탭 에스 식스의 경우 와이파이 모델과 엘티이 모델이 출시가 되고요. 와이파이 모델은 육백사십구 달러, 엘티이 모델은 칠백이십구 달러로 출시가 됩니다. 출시일은 팔월 이십삼일입니다. 갤럭시 북 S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굉장히 얇고 가벼운 랩탑이라는 컨셉이었는데 퀄컴과 마이크로소프트와의 이 협업을 통해서 윈도우 텐 기반의 이 스냅드래곤을 탑재한 랩탑입니다. 휴대성이 상당히 강조된 모델인데 스물세 시간의 배터리 사용 시간을 가지고요. 유에스비-C 타입을 통해서 충전이 가능합니다. 뭐 아무래도 고성능이라기보다는 간단한 오피스 작업 정도의 성능을 가진 휴대성 좋은 랩탑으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가격은 구백구십구 달러로 구월 중에 출시됩니다. 자, 노트 텐은 육 점 삼 인치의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고요. 초음파 지문인식이 적용되었습니다. triple rear 카메라가 탑재되었고요. 심도 카메라는 빠졌습니다. 삼천오백 밀리암페어 시의 용량의 배터리와 엘티이 그리고 파이브지 모델이 함께 출시가 됩니다. 엘티이 모델은 구백사십구 달러, 파이브지 모델은 천사십구 달러로 출시가 됩니다. 자, 노트 텐 플러스는 육 점 팔 인치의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고요. 초음파 지문인식이 적용되었습니다. quad rear 카메라가 탑재되었고요. 이 플러스 모델에만 이 심도 카메라가 탑재됩니다. 사천삼백 밀리암페어 시 용량의 배터리와 엘티이 그리고 파이브지 모델이 출시됩니다. 엘티이 모델은 천구십구 달러, 파이브지 모델은 천이백구십구 달러로 출시가 됩니다. 예약 구매는 이제 시작되었고요. 팔월 이십삼일 출시가 됩니다. 이렇게 오늘 있었던 갤럭시 언패킹 행사의 주요 내용을 정리해봤습니다. 그동안 삼성의 새로운 갤럭시 모델들은 혁신성에서 뭐 상당히 아쉬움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번 노트 텐의 경우 정말 오랜만에 이 신선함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새롭게 추가된 기능들을 보면서 앞으로 스마트폰이 지향하는 방향과 이런 기능들이 일반화될 때 앞으로 맞이하게 될 상황들을 떠올려 보니 이제 에이알이 상당히 큰 비중을 차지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거듭 들었습니다. 자, 오랜만에 신선함이 가득했던 언패킹 행사였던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새로운 영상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 안녕.